네, 그 중국 속담에 보면요, 그 주향불파항자심이라는 예, 그런 말이 있습니다. 그 술향기가 좋으면 골목이 깊은 걸 두려워하지 마라, 뭐 이런 얘기인데요. 어, 우리가 통상 창업자들이 점포를 구할 때 굉장히 좋은 입지를 많이 따지거든요. 근데 사실 그거보다는 나의 경쟁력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사실 먼 곳에서 이렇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선택한 아이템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주 고객이 누구인지를 사실 먼저 살펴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 관련해서 제가 아이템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요거 팁을 좀 드릴게요. 어, 첫 번째 어, 아이템의 특성 중에 하나는 우리가 길 가다가 바로바로 구매할 수 있는 품목을 편의품이라고 합니다. 편의품. 그 다음에 이제 오랫동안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는 품목을 우리가 선매품이라고 하는데요. 대표적으로 이제 가구나 가전제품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죠. 어, 이 두 가지가 결정적 차이가 있습니다. 당연히 입지 조건 자체가 다르겠죠. 어, 편의품은 입지 조건 자체가 좋아야 되겠죠. 어, 유동인구도 좀 많아야 되고요. 반대로 선매품은 입지 조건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. 사람들이 어, 물어물어 찾아오기 때문에요. 그래서 오히려 좀 이렇게 어, 임대료가 좀 저렴하더라도 좀 이면에 있더라도 매장도 좀 커야 되고 이런 어, 점포를 찾는 게 좋겠고요. 어, 편의품은 어, 손님이 가까운 데서 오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동네 장사라고 합니다. 동네 장사. 반대로 선매품은 먼 곳에서 온다. 아, 당연히 이제 홍보 방법도 다르겠죠. 그래서 어, 편의품은 사실은 인사만 잘해도 되거든요. 손님들하고 관계만 어, 친밀감만 좀 쌓아놓으면 될 것 같은데, 반대로 선매품은 어, 오히려 먼 곳에서 손님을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온, 특히 온라인 마케팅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지금처럼 어, 쭉 말씀을 드린 것처럼 편의품과 선매품의 차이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템을 어, 아주 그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거기에 맞는 입지 조건을 따져봐야 되겠다. 예, 이게 중요한 것 같고요. 결국은 우리가 얼마만큼 어, 노력하느냐, 예, 사전에 발로 뛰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좌우된다. 아무리 좋은 점포도 누구에게는 이게 어, 덕이 되지만 누구에게는 이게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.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, 자신에게 맞는 업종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